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마스터 작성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슬라이드 마스터 디자인을 하는 건데 요게 60점짜리예요. 60점짜리인데 우리가 해야 될 게, 자, 슬라이드 크기를 A4 용지로 우선 바꿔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부터 6번 슬라이드에 들어가는 디자인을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네, 요거는 조금 이따가 밑에 보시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목을 돋움 40 흰색, 가운데 맞춤, 도형에 선이 없고 밑에 로고를 갖다가 그림을 가져오고 나서 배경 회색을 투명색으로 설정하랍니다. 자, 이제 요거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마스터를 이제 하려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하나만 있는 상태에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슬라이드 6개를 쭉 만들어 놓고 해도 돼요. 자, 왼쪽에 개요창을 클릭하시고 엔터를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새 슬라이드 삽입 버튼을 그냥 이렇게 눌러도 됩니다. 편하신 거 아무거나 합니다. 자, 60점짜리 하러 가겠습니다. 보기 메뉴 누르시고요. 슬라이드 마스터 누르시고요. 슬라이드 크기 누르시고요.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누르시고요. 자, 와이드 스크린이 뜨면은 얘를 A4 용지로 바꿔주시고 슬라이드 크기를 아까 처음 문제에서 A4 용지 하라고 했어요. A4 용지 하시고 확인. 최대와 맞춤 확인, 이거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잡는 학생들이 있는데 첫 번째 잡으면은 모든 슬라이드 1번부터 6번까지가 전부 다 이 디자인으로 가요. 요거 잡으면은 우리가 또 배경 숨기기 같은 거를 명령을 써야 되니까 1번 잡지 마시고요. 세 번째 거. 얘는 제목 슬라이드에 대한 디자인을 하는 것이고 2번부터 6번은 요거 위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게 2번부터 6번에 대한 슬라이드 레이아웃입니다. 자, 세 번째 거 잡으시고요. 제목 바꿉니다. 위로 올리시고 아까 돋움 40 흰색 하라고 그랬습니다. 제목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죠? 돋움 40 흰색 가운데 맞춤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글꼴은 홈탭에 있습니다. 홈탭에 가서 돋움 40, 글자색 흰색, 가운데 맞춤. 자, 돋움 40 흰색, 글자색 흰색하고 가운데 맞춤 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뭐를 할 거냐 하면은 도형에 선이 없대요. 이제 요 말은 어떤 거를 보냐 하면 이제 2번 슬라이드 보면서 가는 거예요. 2번 슬라이드 보시면은 여기가 도형이, 여기 도형이 보시면은 요 도형을 뜻하는 거예요. 디자인 2번부터 6번 슬라이드 디자인이 똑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 도형 지금 보시면은 여기 끝에가 요렇게 각이 있네요. 육각형 되겠고요. 자, 요거는 순서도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림 삽입 1, 2, 3 주식회사 삽입하고 배경색을 투명하게 하랍니다. 자, 이제 요거 가겠습니다. 도형을 보시면은 맨 밑에 있는 게 육각형이었어요. 도형에 보시면 육각형 보이죠? 육각형 클릭하시고, 자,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자, 스타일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형에 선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슬라이드 마스터에는 항상 도형에 선이 없어요. 선 없음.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도형은 순서도의 맨 마지막 거예요. 화면 표시라고 돼 있죠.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시고 얘도 아무거나 바꿔주시고 마음대로. 얘도 도형에 선이 없습니다. 선 없고 밑에 그림 들어오겠습니다. 들어오는 건 모두 다 삽입 메뉴에 있어요. 삽입, 그림, ITQ 더블 클릭, Picture 더블 클릭 하시고 아까 1, 2, 3 주식회사였나요? 1, 2, 3 주식회사네요. 1, 2, 3 주식회사 삽입. 자, 그림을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배경색 회색을 투명하게 만들 겁니다. 그림이 항상 선택이 돼 있어야 돼요. 색 메뉴 들어가시면 투명한 색 설정이 있어요. 투명한 색 설정 클릭하시고 마우스가 연필 모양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은 우리가 제거해야 될 색상을 클릭하시면은 색이 사라집니다. 크기 줄여서 가운데 있네요. 가운데 갖다 놓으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60점이 끝났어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 가셔서 마스터 닫기. 닫기 하면은 지금 1번 슬라이드 빼고 2번부터 6번까지가 전부 다 똑같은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60점 되겠습니다.